왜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?
너 꽃무늬.
그치?
야, 너 힙하다. 이거 되게 이쁘게 나와.
야, 그거 비싼 이불이라니까? 30만 원짜리.
피자, 다 젖은 피자. 시원하다, 진짜.
그치?
저거 노트북이야?
어. 엄청,
아이패드도 있고 너 노트북도 있어?
그럼. 이거 엄청 깨끗한 건데?
장난 아니네. 이거 누구야? 나도 <laughs> 내가 본 NCT? 아, 내가 한 번도 모르네.
어머, 어머. 다리에 낙엽이 막 붙어있어.
이분은 다른 분들 아닌가?
에?
이 왼쪽 두 명은?
어, 그 친구들.
친구들? 네 친구?
친구들인데, 어, 근데 그냥 붙여놓고 가더라.
네 친구야? 아, 네 친구들이?
어.
아, 진짜?
에?
양복 입은 사람?
양복 입은 사람이 누구지?
응. 아, 이게, 아, 친구들은 요 위에 말하는 거구나. <laughs>
어. 아, 설마 그게 밑에까지.
근데 제가 뭔 소리 하는 거야. 맛있겠다.
맛있겠지.
이게 무슨 맛이야?
피자 완전 비카 바이트 피자?
불고기? 장난 아닌데? 이거 하나하나 너무 먹고 싶은데. 빨리 먹자.
스파게티 찍었어.
<laughs> 스파게티. 아, 살짝 흔들어 볼게요.
어, 해봐요.
알지, 알지. 과연.
<laughs> 너무 굳었어.
과연.
너무 굳었어.
다 들리는데 안에 있나 볼게요.
아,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
잘 먹겠습니다.
먹자, 먹자. 그 작은 거랑 별로 차이가 안 나더라.
맞아.
한 500원 차이? 아니, 그렇게 거품만 따라주면 어떡해요?
아, 한 번 더 가죠.
<laughs> 뒤집어 떨어지네.
한 번 더?
아, 나왔어. 안 뽑았어.
몰래 먹어야지. 귀엽게 생겼어. 발가락 같아. 잘 먹겠습니다.
땡. 맛있겠다.
너무 귀여워.
아니, 어떻게 저기 귀여워 불쌍한 거 아니야?
<laughs> 정말 꼭 살아. 도어락이 없어요.
21세기에 열쇠로 문 따는 사람이 아직도 있으면.
<laughs> 너 열쇠로 문 땄어 아까?
어.
야, 미리 말하지. 의자 커튼 도어락 이러면 하나씩 해결하잖아. 이거 푸사해.
안 돼.
<laughs> 이거 다 내 거야 그럼?
응, 다 너 거지.
장난 아니다. 역시 이벤트. 케이크가 내 생일 케이크. 좋다.
이 정도면 빨리 챙겨준 거 아니야, 우리 치고?
장난 아니다. 너 되게 메모하는 스타일이네.
어, 그럼.
핸드폰으로 안 하고 손으로. 아이패드 이런 거 다 있는데.
내가 또 기자 출신이잖아.
말해도 돼요?
안 돼, 안 돼.
기자님.
안 돼.
기자님까지만? 어디 기자인지 알면 다들 뒤로 넘어갑니다.
어, 뒤집어진다 그러면. 안 될 것 같은데?
약간 시골집 같아.
시골집 같다고? 무슨 그거 같지?
이거 산 거야?
남친구가 사줬어. 근데 그거 되게 괜찮아.
과테말라.
맛있어, 맛있어.
두 개나 넣어?
원래 아이스 two shot 들어가잖아.
그래?
두 개는 넣어야 돼. 엄청 연해.
진짜?
응. 진하면 물을 더 넣어. 저기 너 시간 있으면 저 초나 좀 꽂아줄래?
시간 <laughs> 놀지 말고.
<laughs> 너 거지만. 응, 너 거지만 좀 꽂아줄래?
끝나지 않는 생일.
이번에 너무 빨리 챙겨줬는데?
그러니까 진짜 너무 부지런하다. 이렇게 하트를 만들어 볼까요?
미안한데 불 켤 게 없나?
<laughs> 상상해서 하면 되는 거지.
어, 예쁘다. 아, 어차피 불 못하네.
귀엽지? 아니야, 여기 원래 해가지고 할 수 있다.
그건 편집으로도 해줘. 야!
그치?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가노가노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축하해.
<laughs>
어떻게 저거 어떻게 먹어?
왜 가노가노라고 하냐고.
실명 언급해도 돼?
어, 유튜버야, 유튜버.
짜자잔!
아? 뭐야?
너 선물.
이거 뭐야?
빨리 뜯어봐. 아니, 그래서 내가 이거 사놨는데 너가 영상을 올려버린 거야.
이거 뭐야?
생일 갑자기 너 생일 끝난 거야. <laughs> 그래서
아, 진짜? 진짜 눈치 없어졌다니까?
이렇게 누가 때렸나 봐, 박스.
뭐야?
뭘 거 같아?
뭔가 느낌이 있을 것 같아.
근데 이거 뭔지 알잖아, 이거.
이게 뭐야?
드파운드 몰라?
<laughs> 표정. 이 문진아.
아, 몰라?
응.
아, 진짜? 아, 난 너가 여기 거 되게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산 건데?
뭐야? 잠옷이야?
에코백. 에코백.
<laughs>
잠옷을 바랬구나. <laughs> 아, 잠옷을 바란 거였어?
아니, 이분이 너무 따뜻하게 좋은 잠옷 입고 있어가지고.
어.
나 진짜 에코백 너무 필요했어. 진짜 귀엽다.
말이 안 나오네.
오늘 메고 가야겠어요.
이렇게 좀 매는 거 있잖아, 위에.
너무 귀엽다. 이런 거 좋아해. 옷도 좀 매는 거 많거든.
아니, 유명한 거 모른단 말이야?
응.
완전 너 감성인데?
이렇게 넣는 거구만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워.
너무 귀엽지?
여러분.
완전 딱 너 거지?
<laughs> 제가 보여드릴게요.
이제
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열면은 안에 있어요.
어, 너무 예쁘다. 너 갈색 가방 좋아한다며?
그럼.
내 영상에서 다 봤어.
나 이런 색깔 너무 좋아해. 잠옷인 줄 알았네.
아씨, 잠옷 사줘야 됐었는데.
<laughs> 아니, 헐, 너무 고마워, 이나야.
이제 먹자. 차게 식은 케이크.
아니, 더 안 찍어도? <laughs> 아, 좀 매가지고 여기 위에도.
어. 이렇게 멋있게 하면 돼.
예뻐요. 이런 거 너무 좋아. 영수증 같은 느낌.
완전 인스타 감성.
나도 이런 거 사왔어야 했는데. 택배나 보내고. <laughs>
아니야. 실용적이고 좋아.
아, 이거 진짜 좋아. 이거는 희나한테 준 선물인데요.
알았어.
들고 오기 싫어서 택배로. <laughs> 응, 택배로 보냈습니다.
택배로 보낸.
어제 이미 도착해 있었어요. 너무 해보고 싶었어.
맞아, 맞아. 이게 두 개 들어있더라고, 판이.
아, 왜?
샌드위치랑 그 와플이랑 두 개래.
아, 진짜?
이렇게.
아, 원래 이렇게 다양하게 해놓는 거구나.
그런가 봐.
이거 알지? 이거
알지, 알지. 그거를 저걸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?
이걸 끼는 거 아니야 그냥? 위에?
아니야, 이거 이렇게.
이건 이게 샌드위치?
응. 똑 컬러. 응.
아. 너 집에 이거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 내가 씻어볼게. 제가 이걸 사올 테니 생지를 사놓으라고 했어요. <laughs> 생지는 네가 사놔.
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에요. 너무 귀엽다. 애벌레 같아요. 고메 베이커리 크로와상. 생지. 생지가 반죽이라는 뜻일걸요? 원래 에어프라이어기에 하는 건데 요즘은 이게 대세입니다.
크로플로 먹는 게 더 맛있어.
응, 크로플. 해볼까?
응, 열어봐.
두 개.
응. 우와, 똥 같아.
<laughs> 귀엽다.
말랑말랑. 이렇게 하면 될까?
응, 간다.
잠깐만.
조심해.
오케이.
아, 연기 보여. 연기. 괜찮은 거겠지? 열어볼까?
어, 한번 열어봐.
어, 냄새. 이제 나는데 빵 냄새?
오!
그지?
버터 냄새 난다.
오!
오! 이대로 계속 해놓으면 되겠다.
<laughs> 야, 재밌다, 재밌다. <laughs> 재밌지? 선물 잘 샀지?
맛있겠다, 맛있겠다. <laughs> 저거 왜?
<laughs> 오늘 저 커튼을 하나 삽시다.
네?
커튼을 골라봐요.
전 지금 커튼 없이 사는 거에 적응됐거든요.
저 너무 안쓰럽거든요. 저는 친구가 이렇게 사는 거 볼 수 없어요.
그게 내가 노린 거야.
야, 근데 너무 이쁘다. 이거 봐. 화면 좀 봐.
오, 진짜 예쁘다. 아니, 이 이불 다 좋아해, 애들이.
이불이 예뻐. 이게 이불 들어올 때 집에 좀 시강이거든?
그치?
시선 강타. 이거 빤스인 줄 알았는데 머리끈.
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야, 저 이불.
아, 진짜?
아이리스라고 백화점에 있는 브랜드.
아, 또 백화점 부심.
그렇지.
탈까봐 걱정돼.
너무 맛있겠는데?
재밌어.
네.
귀엽다고.
너무 귀엽게 나온다.
귀엽지?
응.
썸네일?
오.
썸네일 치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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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크.
오.
오.
조금만 더 할까?
그래, 오케이.
오, 소리 바삭바삭해. 네, 알아서 갈라지네.
잘려 있었던 거 아니야? 응?
오, 근데 되게 쫀득쫀득해 보여. 오.
맛있겠다. 아, 이게 너 집에서 잘 챙겨 먹으라고.
아니, 잘 쓸 것 같아.
그치?
응. 혼자 이걸로 놀면 되겠다.
그치?
칼이 근데 그렇게 썩 잘 들지가 않네.
다이소 아니야?
어. 다이소 1,000원짜리.
<laughs> 저렇게 알뜰해요, 제 친구가.
맞아요. 커튼도 안 잘 가.
깨겠습니다.
와, 맛있겠다.
이거는 무슨 소스?
메이플 시럽.
메이플.
음,
이렇게 사 먹는 맛인데?
맛있다, 맛있다.
응. 너무 달아.
맛있다. 완전 고소하고.
응. 따끈따끈한 게.
음.
다 됐네.
짜라라라따. 너무 예쁘다.
저기 올리게? 그릇이 귀여워.
집에서 가져왔어.
<laughs> 이시렵겠다.
근데 너무 예쁜데?
이시렵겠어.
맞아.
<laughs> 이게 블랙베리고 블루베리, 라즈베리.
블랙베리 맛있어. 음. 음.
잘 찍네. 너 원래 DSLR 들고 다니는 애였잖아.
맞아.
그치, 너 잘 찍지. 깜빡했다. 잠시. 너무 예전이라. 너 막 동네에 <laughs> 감성쟁이였잖아.
맞아, 맞아. 사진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멋있어, 너 거는?
깔끔하죠? 기본인데?
너 거 컴퓨터 같아. 난 뭐.
프로크리에이트.
음.
이렇게 글 쓰고 이렇게 쓰는 건데 네가 써보면 알걸?
음.
얼마나 돈이 중요한 건지.
나도 10,000원은 있어.
<laughs> 한번 써봐. 아이고,
우와. 우와. 아, 근데 이거 너무 붉은데?
이게 펜도 그냥 펜이 이거야.
음. 어, 근데 이거 너무 좋다, 이 질감이. 어머, 이거 지우개가 너무 귀엽다. 짱인데? 우와. 너무 귀여워.
그리고 그리다가 가만히 멈춰 있어봐.
응.
방금 이렇게 두 개 돌아가서
아. 오.
되게 좋지. 기능이 진짜 좋아.
아, 이렇게. 헐. 당장 살래. 오.
되게 편하지. 그래서 이게 돈을 괜히 주는 게 아니구나 싶다니까.
응.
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다 이 어플 쓰잖아.
귀엽다. 아, 헐. 근데 나 이 필름도 너무 좋고 이것도 너무 좋아.
필름 좋지.
다 알려줘, 뭔지.
필름은 랩씨. 랩씨고, 이것도 랩씨고 이것도 랩씨입니다.
어, 이것도 랩씨 아니야? 응. 아, 그래?
랩씨에서 보내줬던 거.
음. 알겠다.
그냥 값어치를 해. 알겠어. 제가 하나 팔았습니다. 연락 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편집 어플. 그래서
음.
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다
와.
정말
오.
작업을 하는 거죠. 이렇게 치협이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.
오.
유튜브에 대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
우와.
영상 제목에서 보셨듯이.
이거 두 개를 많이 쓰고,
음. 음.
책, 도서관, 이거는 한국사인가.
음. 음.
이거 굿노트.
안 바꿔도 돼? 이 에어로 충분한 것 같아, 써보니까.
응.
알았어?
나는 근데 프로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?
나는, 아, 그래?
응.
난 나중에 이거 팔고 프로로 바꾸려고.
프로 살 거야?
활용을 잘한다.
되게 열심히 써, 나.
나 너 때문에 그것도 안 거야. 스캔하는 거. 책 스캔해서 하는 거.
일단 아이패드는 활용만 잘하면 진짜.
맞아, 맞아.
나 그거 보여줘. 저거.
맥북?
이거 맥북.
씌운 거야.
열? 열 때문에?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멋으로.
좋겠다. 이걸로 편집하면 좋.
이거 어디 샀냐면 중국에서 살 때 타오바오에서 산 거라 가지고 한국에서 좀 비싼 것 같더라고.
응. 이거 특별한 기능 없어?
특별한 기능 있지.
보여줘.
<laughs> 아무튼 어토스.
이 얼굴
약간 맥북 감성이지 이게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일 다닐 때 맥북을 너무 잘 써가지고 난 너무 추천해 맥북. 안돼 안돼.
세로가 30cm입니다.
세로가 거의 30, 그 정도.
갑니다. 하나, 둘,
둘. 네? 나 어디?
셋. 옆으로 가. <laughs> 넷, <laughs> 다섯,
여섯.
여섯.
일곱. 일곱 반.
잠깐만, 내가 갈게. 일곱,
응.
여덟이라고 생각해. 일곱 반. 일곱 반.
어, 일곱 반.
7, 3, 21.
7.5. 21에 한.
22.5. 자, 이걸 사줄 겁니다.
아니 사달라고 한 적 없는데요.
<laughs> 사주고 말겠어요.
이게 무슨 일이세요?
제가 조금이나마 더 버는 제가 <laughs> 친구를 위해 도어락은
여기서 한 지을 수 있는 건가요?
못 사더라도 제가 도어락은 못 사주거든요. 커튼이라도 하나 해주고 가겠습니다. 자,
아 웃겨 진짜.
보시면 지금 암막 커튼이 소창형이 270에 170이에요. 가로가 270이라는 뜻이겠죠? 그러면은 우리가 225여야 되니까 조금 접히는 그런 거 생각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
그치 그치. 응 응.
그러면 일단은 이거 암막 커튼을
아 잠깐만. 170.
세로?
4개.
네.
120.
베이지 어때? 투톤? 왜 투톤이지?
베이지보다는 근데 그레이가 나을 것 같아.
그레이?
어.
하긴 집이 그레이야.
자, 밝은 그레이 있던데?
밝고 cool gray.
봐봐. 아니 너 얼마나 번다고 이런 걸 사주냐?
소창 cool gray.
음.
생각보다 많이 볼걸?
아, 그러네.
이건 대형이야. 너 소창형.
아, 그래?
Cool gray.
아, 어. 쿨 그레이 괜찮은 것 같은데? 어차피 여기 없네, 베이지.
그러네.
이 사람 뭐지?
이 사람?
막대기까지 사면 되게 부담되실 텐데?
<laughs> 저 돈 벌어요.
아, 아이보리가 낫지?
커튼핀 말고 이거. 아일렛.
어, 봉. 어, 그니까.
이거. <laughs> 이렇게 생긴 쿨 그레이 소창형.
어, 어.
추가 상품. 무슨 파이죠 이게? 파이 뭐지? 맞겠죠? 사 그냥. 돈 나가는 소리죠? 후기 남기세요. 다다다.
하고 너 이름 써. 아, 진짜 웃기다.
뿌잉. <laughs> 이렇게 해서 계속 적어. 계속 초대해 친구들.
어, 어.
가노가노 고마워. 다행이다.
아, 싫어. 싫어. 이거 부자 부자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지금 모든 브랜드 다 있어요. 슈에무라,
다 선물 받은 거야, 거의. 비싼 건 다 선물 받은 거야.
이거 에스티로더 짱 많고요.
그 바비 브라운.
이거 브라운,
롬앤도 좋아.
여기는 치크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받았습니다. 이거 많거든요.
맞아. 많아요, 왜?
그래서 꼭 여기는 섀도우. 여기
섀도우는 별로 없어.
보이시죠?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하나, 잘 가. 안녕.
하나.
또 와.